와, 멋진 양수리 강정경입니다. 아, 사실 여기를 많이 왔는데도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 양수리 이 아름다운 호수를 찍지를 못했는데, 아우, 좀 한번 보세요. 지금 제가 여기 그 양서농협의 박상갑 대의원님과 또 청수, 어, 청수 농원 블루베리 농장 대표님도 뵙고, 또 저기 양서 농협도 좀 찾아뵙고 지금 양평 쪽에 인사를 드리고 가는 중이거든요. 야, 근데 두 농장은 가뵈니까 자리에 안 계셔가지고 제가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어, 흔적만 남기고 왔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또 이 양수리에 진짜 이 양평군 양수리 아름다운 물길 속에서 또 우리 또 융전의 얘기를 빼면 안 되겠죠. 여기는 북한강로 아, 삼백이십오, 아, 이쪽으로 가면 개미, 여기는 산약골, 건지미로 가네요. 여기가 아, 버스 정류장이에요. 북한강로 삼백이십오. 네, 가보십시오. 그래서 아, 우리 꼬마 자동차 붕붕이는 아주 씩씩하게 잘 지내, 고생 많이 하고 다녀요. 아유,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진짜 정말 감사드립니다. 항상 이 부족한 유튜버를 아껴주시고 사랑하시고, 또 오늘도 어, 저쪽 세종시에서 연락이 권영태 예, 회장님께서 또 친환경으로 선회하신다고 연락이 오셔서 또 제가 양평으로 가다가 다시 돌아와 가지고 그 제품을 저희 융전의 총체진 나방킬 수화제, 어, 또 융전, 어, 또 케어백, 또 융전, 어, 슈퍼 응진층을 해가지고 또 융전 브리탄과 같이 택배로 보내드리고 지금 저는 양평 쪽에 인사를 드리고 다니는 중입니다. 근데 진짜 너무너무 아- <laughs> 이 물길을 좀 보여드리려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 부족한 유튜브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시고 아무것도 정말 모른 저에게 또 상담도 문의도 와주시고, 그래서 그 상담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자다가도 벌떡 깨서 <laughs> 공부해요. 요즘에. <laughs> 저는 요즘에 그 현해남 교수님 그 공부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동영상 보고. 네. 거기 보시면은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할 수가 있어요. 현해남 교수님께서 하시는 그 비료 만들어주고 그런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 하다 보면 비료회사 다 망한다고 그러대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제 고기능성 할 수 있는 비료를 생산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 정말 사정복비의 특수의 기능성을 써야 된다는 것을 더 알 수가 있죠. 비료 공부를 하다 보면은요. 그래서 저희 융전에 어떻게 보면 그 비료의 품격 가치가 더 높아지는 거기 때문에 또 우리가 공유해야 할 부분은 같이 공유하고 뭐 비료 공부를 좀 쉽게 쏙쏙 들어가게 머리에 박히게 할 수 있다 한다면 비료 공부를 하는 사이트를 알려주는 것 또한 되게 좀 그게 큰, 어, 농업인들께 도움이 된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저도, 어, 농업의 니은의 니, 니은자도 모르고 오로지 우리 융전에 대유를 사십오 년간 이끌어 오셨던 융전 대유의 권옥술 회장님만 믿고 이 정말 제품 영업을 하기 시작했는데 한지 얼마 안 돼서부터 저희 제품이 너무 좋다고 이렇게 칭찬받고 계속 주문이 들어오니까 자신이 생겼어요. 근데 이제 저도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가서 어떻게 하면 가성비가 좋게 해야 될까 맨날 박사님이나 대표님이나 회장님, 실장님들 귀찮게 하면 안 되겠기에 지금 어, 거의 공부 많이 합니다. 아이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물 맑고 산 맑은 이 양수리에서 저희 업계 소식을 또, 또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권옥술 주식회사 대유 전 회장 동업계 주식회사 카프코 인수, 융전으로 사명 변경, 신제품 개발 확대와 선진 경영 방식 도입으로 농자재 시장 선도, 서울 종로 오가 중원 종묘 농약사의 판매 전문으로 농업계에 첫 발을 디딘 후 십여 년간 근무하다 주식회사 대유 창립 멤버로 스카우트되어 평생을 대유에 몸담았던 권옥술 전 대유 회장이 비료, 농약 및 유기농업 자재 전문 생산업체인 주식회사 카프코 지분 백 퍼센트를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일자로 전격 인수, 사명을 주식회사 융전으로 변경하였다. 와, 정말 어마어마한 발전했어요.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이러면 만 사 년, 오 년이 벌써 접어 들어갑니다. 그런데 진짜 융전이 정말 우뚝 섰죠. 그 가성비 좋게 하고 농업인들의 그 진정한 마음을 알기 때문에 그 마음으로 제품 하나하나에 심혈을 기울이고 저희 또 하는 영업인들도 우리의 이익보다는 그 농업인들의 이익을 먼저 생각하는 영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마음을 이신전심이라고 그 알고 계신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대유를 어, 사십오 년간 성공리에 이끌어서 주식 상장까지 시켰던 권옥술 회장님, 저처럼 이렇게 영업을 해서 너무나도 고생된 영업을 그 초창기에 친환경 농업을 하면서요, 막 농, 농업인들 이렇게 맞아 죽을 뻔도 하고 멍석말이도 하고 그 고생한 얘기 들-, 하면은 진짜 눈물이 목이 메어서 못 듣겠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 밥을 식사를 제때 못 하셔가지고 그 농업 영업에 막 열정을 가지고 하시니까 평생을 밥 식사 한 끼도 이장약을 안 드시고는 소화를 못 시킬 정도로 평생을 이장약을 달고 어, 드셔야만이 위에서 소화가 되고 참 그런 모습을 뵐 때 참 많이 안타깝고, 저 또한 회장님처럼은 못하지만 정말 거기에 뭐 코끼리 뒷다리라도 <laughs> 돼서 열심히 노력하는, 아, 온 지구촌의 충복 큰 힘을 온 그 세계적인 친환경 유기농자재 주식회사 아, 융전의 모든 그 영양 고기능성 비료를 어, 전파하는데 홍보하는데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오늘도 이렇게 여전히 우리 융전에 예, 그 저기 뭐야 명함을 이십 장을 넣는데 오늘은 좀 많이 명함을 드리고 <laughs> 왔어요. 몇 장 없습니다. 또 없으면 또 꺼내면 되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 정말 사 년 동안에 어마어마한 발전을 많이 이뤘어요. 그리고 주식회사 융전은 농업진흥청 지정비료시험연구기관인 융전 생물화학연구소를 갖추고 있어요. 그래서 제일 공장 대지 사천오백 평, 제이 공장 대지 천칠백여 평, 비료 농약시험 연구농장 삼천오백 평, 도합 구천칠백여 평의 대지 위에 건물 열두 개 동 이천여 평을 갖춘 농약 비료 친환경 유기농업 자재 등을 생산하는 농자재 전문회사입니다. 권옥술 회장님은 전 대유 상무이사 및 연구소장 출신 김중삼 대표와 함께 전 대유 연구소장 출신 농학박사 윤상희 박사님, 전 대유 지금 융전의 연구소장님이시죠. 전 대유 기술보급 및 해외 업무 담당 김을재 예, 융전의 박사님 이사님이십니다. 전 대유 전무이사님 농학박사 이자연 어, 박사님과 힘을 합쳐 카프코 시스템을 보강하고 전 대유에서 평생 익힌 노하우와 영업 일선의 경험을 살려 새로운 창업 정신으로 급변하는 농업, 농촌 환경에 발맞춰 신제품 개발과 농업인들의 소득 증대에 적극 나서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정말 우리의 이익이 아닌 농업인들의 이익을 먼저 생-, 생각하고 먼저 실천에 옮기는 융성할 융 큰 밭이 되도록 온 우리 모두 진짜 힘을 합쳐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융전의 아이, 아웃사이더인 저 윤은숙 영업팀장도 누가 알아주든 말든 제 자신 이 우리 융전의 제품에 확신을 놓고 저도 또 회장님께 신세진 부분이 많아서 보훈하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살아생전에 다리가 썽썽하고 목소리가 나왔을 때 보훈하기 위해서도 또 뭐 보훈뿐만이 아니라 영업을 잘하면 저도 저절로 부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서 권옥술 회장님은 서울과학기술대 경영대학과 졸업을 하셨고요. 또 김중삼 대표이사님은 경북대 농업생명과학대학 졸업을 하셨고, 연구소장 윤상희 박사님은 영남대학교 농학 박사님이시고, 기술보급이사 김을재 박사님은 일본 동경농업대 미생물학 졸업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자, 대유에서 그 나르겐으로 정이품 소나무를 살렸는데 나르겐보다 어, 훨씬 보증 성분도 많고 가격도 저렴하게 해서 다 이룬다 해서 융전 다이루겐 액제가 있고요. 수용제 오백 그램, 칠백 그램 있습니다. 그리고 대유의 브리오를 그 업그레이드 시킨 융전의 브리탄, 그리고 융전 신브리탄은 정말 많이 알아주죠. 어, 그리고 융전의 밀양근, 어, 대유의 미리근을 어, 업그레이드 시킨 대, 융전 밀양근. 이 미리근 얘기는 현해남 교수님이 어떤 회사의 제품을 가지고 절대 뭐 이게 좋다 나쁘다 홍보를 하지 않는데 그 제품의 성분이나 굉장히 쓸만하다 그런 말씀을 해주신데, 우리 그 대유에서 나왔던 지금 현재 융전의 밀양근이죠. 미리오가 세계에서 한 군데도 없는 그 비료 회사에서 최초로 농민들을 정말 생각하고 만든 여러 가지 영양제를 복합적으로 넣은 제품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 대유의 미리오보다 정말 우리 밀양근은 더 훨씬 업그레이드 돼 있어가지고 그 보증 성분표를 보면은 가격도 진짜 뭐 칠천 원 미만이에요. 수용제 오백 그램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농학 그 박사님들이 깜짝 놀라요. 그 농협에 가서 우리 이, 이 밀양근을 내드리면은 정말 깜짝 놀라서 우리 회장님께서는 항상 권옥술 회장님께서는 수용제를 권해라. 액제보다는 수용제가 훨씬 보증 성분도 많고 농민들에게 많은 가성비 좋은 상품이니까 어, 병을, 어, 병은 약제도 덜 들어가고 그러니까 병보다는 수용제를 권하라고, 이제 급했었을 때는 병을 쓰지만 수용제를 항상 권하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아, 그래서 정말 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진짜 이 아름다운 산천에서 계속 머물고 싶네요. 또, 또, 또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영업인은 <laughs> 영업 속에서 살아야죠. 자, 열심히 하겠, 하겠습니다. 지구촌의 충복 큰 시부름꿈 윤은숙 융전을 널리 세계적으로 알리는 융전의 윤은숙 영업팀장 열심히 하겠습니다. 성심을 다하여 어, 고객님들 모시겠습니다. 어떤 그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다든지 리플레 팜플렛이 필요하다든지 또 애로사항이 있으시면 공일공 육팔오일 삼육구공 윤은숙 융전의 아, 아웃사이더 윤은숙 영업팀장에게 꼭 전화를 주십시오. 그럼 제가 영업하거나 상담하거나 운전 중이 아니었을 때는 제가 꼭 늦게라도 전화를 드리니까 전화 주시면은 감사히 성원에 답례하고 그 물음에 제가 아는 한 또 말씀드리고 모르는 것은 우리 기라성 같으신 박사님이나 또 회장님, 아 대표님, 회장님께 여쭤봐가지고 제가 다 모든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융전의 농업사이다 채널을 꼭 한번 들어오셔서 저장을 해놓고 보십시오. 상당히 농업사이다에 보시면 좋은 제품과 가성비 좋은 상품하고 또 제품을 적게 쓰면서 효율적인 그 과수 생산을 어, 할 수 있게끔 그 여러 가지 방법이 나와요. 노하우가. 그래서 융전의 농업사이다를 꼭 검색을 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열심히 다하며 오늘 아주 소원을 <laughs> 이뤘어요. 부지런히 또 양평농협, 개군농협, 또 저쪽에 어, 국수농협, 또 서종농협 저쪽으로 또 인사드리러 가야죠. 감사합니다. 부지런히 다녀야 됩니다. 화이팅입니다. 멋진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우리 융전 화이팅! 또 우리 많은 농가주님들 화이팅입니다. 겨울에 정말 고생 많으십니다. 감사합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